안녕하세요. 여러분, 이 시간이 왔어요. <laughs> 요거 드림 앨범의 C반을 제가 글로벌에서 네 장을 주문했거든요. 그 세트로 산 거랑 캐럿반은 위버스 재팬에서 사가지고 그거는 지금 배 타고 들어오는 중이고, 요거를 먼저 까볼게요. <laughs> 잠시만요. 아니, 이거 열자마자 특전 보일까봐. <laughs> 내가 이 지랄을 하면서 까면은 이 처음에 송장부터 찍은 의미가 있나 모르겠다. 이거 뭐 분량 나오면은 잠시 이게 뭐가, 아, 뒤집어져 있네. 요번엔 뒤집어서 놔뒀네요. 하, <laughs> 오랜만이네 앨범깡. 짠. 요거 특전 네 개고. 어, 근데 글로벌로 사면은 뭐 이 포토카드 말고 그, 그, 그 옛날에 페더선 때처럼 그것도 준다 그러지 않았어요? 그 멋있갱이야. 그 스탠드 엽서 같은 거? 없네? 아니었나? 안, 누락 아니겠지? 아, 이거 C반이 너무 예뻐가지고. 근데 저 또 고민이, 제가 세트를 한 세트밖에 안 사서 그 나머지 A, B, D반 그거는 통상반하고 그거는 하나씩밖에 없거든요? 그래갖고 아, 더 사야 되나 싶기도 하고. 아우, 예뻐. 예쁘다. 음, 조금 내려볼까? <laughs> 얘네가 아, 나오겠나. 일단 특전부터 볼게요. <laughs> 네 장밖에 없어가지고. 하나, <laughs> 하나, 둘, 셋. 헉, 지은이. 아, 아니 이게 구육만 그 얼빡이 아니고 이렇게 상반신 사진이더라고요. 그리고 얼굴이 작게 나와서 좀 아쉬워. 귀여워. 지훈이 여기 놔둘게요. 두 번째. <laughs> 핫! 헉! 찬이. 찬이 봐봐. 찬이는 얼굴이 딱 나오죠. 요 정도 크기로 딱 나와줘야 되는데. 찬이 나왔고요. <laughs> 핫! 헉! 정한이 나왔습니다. 저희 최찬은 오지 않고 있군요. <laughs> 아무래도. 마지막. 마지막! 핫! <laughs> 예쁘네요. 예쁘지만 최찬은 안 왔다. 그리고 앨범. 이게 거꾸로 들었더라고. 어딨냐? 아, 여기 있구나. <laughs> 씨. 어, 쫄려. 아, 쫄려. 하나, 둘, 셋! 아, 야, 너무 예쁘다.
아, <laughs> 아, 이 맛에 까네. 아, 씨. 두 번째. 이렇게 바로 뺄까요? 어, 어, 호시 아니야? 하나, 둘, 셋! 어, 좋아! 이거 귀여워! 아, 이거 갖고 싶었는데. 아, 완전 귀여워. 아! <laughs> 아, 아, 귀여워. 이거 모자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어, 이거 약간 제가 몇 번 다른 분들 까는 걸 보니까 나이 순으로 오는 경향이 있던데 구육이 오려나 그러면은? 자, 세 번째. 하나, 둘, 셋! 아, 너무 갖고 싶었어. 이거 왜냐면 이게 얘가 옷을 머리도 핑크인데 옷까지 핑크로 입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. 아, 귀여워. 어, 잠깐만. 저 여러분 잠깐만 봐봐요. 봐봐요. 봐봐. 지금 이렇게거든? 어, 나 약간 가능성 있는데? 제 생각에 다음에 호시 아니면 민규 나올 것 같은데? 그렇지 않아요? 아니 이게 포상을 그렇게 한 거 순서대로 한 것 같더라고. 다른 분도 나이 순으로 나오더라고. 아, 여기 아니면 여기일 것 같은데? 어떡해? 나 잘하면 여기 나올 것 같은데? 어떡해? <laughs> 와, 쫄려. 어, 쫄려. <laughs> 쫄려. 나 미치겠다, 진짜. 아, 아, 쫄려. 이, 물론 이 둘이 아닌 완전 다른 애가 나올 수도 있지. 아, 근데 <laughs> 제발요. 제발. 아, 맞아, 어떡해. 어, 이거 진짜 나이 순으로 했나봐. 아, 어떡해. 대박 쳤어. 나 어떻게 한 번에 최자 다 뽑았어. 어떡해? <laughs> 특전은 안 나왔지만 괜찮아. 이거 어차피 남직사니까. 음. 아, 어떡해. 어떡해. 너무 좋아. 아, 이. 아, 대박 쳤네. 아, 아, 한시름 났다. 일단 C반은 최차를 구했군요, 제가. 그리고 제가 그 최차 아닌 멤버 중에서는 얘네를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승관이도 갖고 싶었는데 없네. 음, 괜찮아. 이거 포토북 한번, 포토 앨범 한번 볼까요? <laughs> 아, 맞아. 쿱스도 이쁘던데. 이러면 아주 끝도 없어. 사실 이 버전은 다 예뻐가지고, 아, 예뻐. 근데 제가 대신에 그 위버스 재팬에서 캐럿반하고 한 세트 사가지고 특전이 열 장이 올 거거든요. 근데 특장, 그 재팬 특전이 요 착장이잖아요. 그래서 특전이 좀 골고루 와주기를 어, 바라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예쁘다. 이거 너무 컨셉 너무 잘 잡았어. 아, 맞아. 이거 준이도 예쁘던데. 얘도 이 핑크 가디건 입어가지고 너무 예뻐. 아, 호시도 귀여운데. 아, 다 갖고 싶다. 진짜 C반 포카 다 모으고 싶어요. <laughs> 이 고양이들은 이렇게 곰돌이 귀를 잡기로 정한 건가요? 아, 너무 예쁘다.
귀여워. 이 포켓몬 마스터 같은 모자 너무 귀여워. 아, 팔프야. 팔프야, 니는 앨범 사야, C반 사야겠다. 아, 근데 그 친구가 이렇게 뽀짝한 것보다 간지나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. 아, 근데 이건 너무 예쁜데? 아이, 귀여워. 요새 민규 왜 이렇게 하늘색 옷을 많이 입혀요? <laughs> 그 포토북도 하늘색 옷, 체크 옷 입고 있잖아. 그 뭐야, 하나비 폴라도 하늘색 색깔 입고 있고. 음. 어머, 어, 이거 이도겸 왜 혼자 약간 섹시하지? <laughs> 어, 이 친구. 아, 요새 도겸이가 너무 사진도 잘 찍어주고 막 위라, 라이브도 와주고 너무 활동을 열심히 해가지고. 아, 씨, 이거 승관이도 갖고 싶은데 안 왔어. 아, 맞아. 이거 위버스 재팬 특전 버논이 포카 진짜 예쁘던데. 이 머리 지금 약간 띄운 이 머리가 너무 예뻐가지고. 하, 갖고 싶은 건 많고 우리 막내 <laughs> 귀여워. 얼굴 저, 초점 귀여워. 약간 뚱한 표정 있네. <laughs> 요렇게군요. 아, 예쁘다. 음, 예쁘다. 여러분, 저 요거는 성공했습니다. <laughs> 아, 뿌듯해. 아, 뿌듯해. 아, 무슨 일이야. 해냈다, 해냈어. 요건 요렇게 보고요. 그리고 택배가 하나가 더 있거든요. 얘는 귀여우니까 놔둬볼까? 하나가 더 있는 게 짜잔. 어, 컴팩트하군. 마음에 들어요. 요거 단체 사진. 단체 사진 있고 안 깔게요, 요거는. 그리고 오, 오, 재질 마음에 들어. 오, 오, 이거 되게 괜찮다. 포토북 저 이 크기 좋아요. 크게 보는 게 좋긴 한데 보관이 워낙 힘들어가지고 사실 실제로 좀 보관하고 이럴 거 생각하면 이 크기 좋은 것 같아. 이건 뭐고 이건 뭐지? 이거 먼저 볼까? 아, 아, 이게 포카구나. <laughs> 이거 무슨 대학생들 엠티 갔다가 다음날에 약간의 그 숙취가 섞여있는 상태에서 <laughs> 찍은 것 같아. 아, 귀여워. 지훈이 이 착장 너무 예, 예뻐. 웃겨. 이거 그냥 추리닝 입은 건데 이게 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. 아, 귀여워. 요렇게고 포카를 요번엔 요렇게 줬더라고요. 이거 예쁘게 뜯기 힘들다던데. 뜯는 건 제가 나중에 뜯고 이거 사진만 좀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구오, 구육. <laughs> 어, 조교 같아. <laughs> 엠티 따라온 조교 같아. 그리고 구칠. 그러니까 애들 뭔가 진짜 대학생 같아. 막내들. 이렇게.
포카가 이렇게 껴있군요. 그리고 포토북 볼까요? 어, 이게 귀엽다. 이 사진 주지. <laughs> 어, 이거 너무 귀여운데? 어, 아니, 머리 내린 거 귀엽다, 원우. <laughs> 건파이어. 아, 너무 귀엽다. 저는 제가 소장할 거니까 쫙쫙 펼게요. <laughs> 사진을 잘 봐야 되니까. 맞아, 이게 이 장면이 안 나왔잖아요. 궁금한데 얘네 둘이 타는 것도. 뭔가 그 잘 못 탔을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. <laughs> 아, 귀여워. 귀여우면 엄마 백 번 말하면 진짜 내가 이거 말을 안 할 수가 있어? <laughs> 말을 안 할 수가 있어? 아, 진짜 귀여워 죽겠네. 요번에 간 건 언제 나올까요? 빨리 나오면 좋겠다. 요새 고잉도 없고 너무 심심해. <laughs> 젓가락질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웃겼는데. 아, 이거 좋다. 아, 제가 이거 안 산다고 그렇게 화를 냈었는데. <laughs> 좋네. 아, 주인 잘생긴 거 봐. 이거 애들 물 차갑다고 금방 후퇴하고 돌아오는 거 웃겼는데. 아, 이것도 좋고. 저도 여행 가서 이거 패러글라이딩 탔었는데 진짜 재밌는데. 아, 귀여워. 되게 뭔가 청춘 같고 좋네요. 슈아 잘생겼어. 아, 아, 너무 귀엽다. 이거 완전 강아지다. 어떡해? 아, <laughs> 귀여워. 진짜. 어우, 힘줄 봐. 아, 도겸이 이거 진짜 귀엽다. 맞아. 이거 이때 둘이서 되게 우지가 자기 어릴 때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그거 너무 좋았는데. 이것도 좋았어. 얘네 둘이 막 투닥거리는 거 진짜 좋았어. 아, 인더숲 진짜 좋은데. 요번에도 이때만큼 재밌게 잘 나왔으면 좋겠다.
아, 머스타드 소스. 아, 귀여워. 어, 이거 너무 야한데? 저기 너무 야한데요? <laughs> 아, 제가 지금 이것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아 지금. 아, 인더숲 포토북 좋네. 누가 포토북 안 산다 그랬어? <laughs> 아니, 왜 이래? <laughs> 왜 이러는데? 에이, 귀여워. 졸려하는 거 너무 귀여워. <laughs> 음, 이거 하고 싶은 거 써놨던 거. <laughs> 이런 것도 참 성격 나오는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계속 휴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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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잠. <laughs> 아, 열심히 썼네. <laughs> 진짜. 생각 없이 쉬는 걸 하고 싶다면서 너무 하, 하려는 게 많은데? 아, 글씨 예뻐. 느낌, 느낌이 몇 개야. 아, 재밌네요. <laughs> 또 자랑. 이히. 다른 것도 요번 주에 다 올 거거든요. 오면은 제가 최대한 빨리 까고 편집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안녕.